이번에 남거너 삼 차 각성이 나왔어요. 여러분들 주력기 데미지 상승이 같이 들어왔죠. 이번 진각성도 마찬가지로. 건가드 평타 사용 중 캔슬 시전 가능. 이거 그 결투장에서 굉장히 쓸모가 있었던 건데 안 해줘가지고 살짝 섭섭했던 부분인데 이것도 들어왔죠. 그리고 headshot 데미지 증가, air raid 증가, 트탭 증가. 이거는 이제 체술 쪽 상향이 좀 들어왔고요. 그리고 이동사격, 이것도 굉장히 주력기급 스킬인데 데미지 증가가 이뤄졌고, 난사 skill cool 십구 점 팔 초. 이게 솔직히 띠꺼웠거든요. 이십 초에 두 번 쓰는 스킬이었는데 이게 cool time이 애매해가지고 이거 하나 때문에 천공 쓰고 이거 하나 때문에 룬 몰빵해주고 그랬던 남거너분들, 그랬던 남레인저분들, 이제 그러실 필요 없습니다. 이 점 일 초라는 cool time 감소를 넉넉하게 해줬으니까요. 그래서 난사 이십 초에 두 번 넣는 거, 뭐 요즘 이십 초가 의미가 없다지만 다음 컨텐츠가 뭐 그러기가 있다면 이십 초가 다시 떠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자, multi headshot 십구 퍼센트 증가, 그리고 스쿼드 제노사이드 데미지 증가도 같이 일어났네요. Deadly Approach 십칠 퍼센트, 제압사격 십칠 퍼센트 통 크게 상향해줬죠. Fast Draw 십삼 점 육 퍼센트, Wide Out 십삼 점 오 퍼센트, Seventh Flow 십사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진각성 Stylish Stack 일 추가, 그리고 공격력 증가, 그리고 Western Fire 재빠르게 뒤돌며 지면을 향해 사격해서 총알을 도탄시킨 후 연속 사격으로 맞춰 탄을 파열시켜 주변의 적을 공격. 응? 한번 이따 보도록 할게요. Triple Tap, 휘두르기 공격에 피격된 적을 잠시 holding. 오! Holding이 생겼어! 오, 남레인저가 holding이 생겼죠. 트탭. 심지어 트탭은 꽤 유용해가지고 많이 쓰던 스킬인데 holding이 생겼죠. 이제 util 없는 찐따, 어, 퍼덕퍼덕 찐따, 파닥몬, 막 이런 지뢰직업, 아재직업, 그 단점을 어느 정도 이걸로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레인저 최초 holding, 바베큐 아닙니다. Crisis. 야, 이름도 멋있어. Death by Revolver, Death Crisis, Sudden Death. 하여튼 죽음의 death가 오지게 붙은 걸로 봐가지고 이게 그 파티에서 생원이랑 부활 오지게 먹는 레인저의 현실을 반영한 것 같아. 레인저가 솔직히 파티 사냥에서 제일 많이 죽는 것 같아요. 제가 버퍼 세 개 다 키우는데 생원 한 네 개씩 걸어줘도 네 개 다 쓰고 막 진짜 맨날 죽어. 그 death를 반영한 작명이 아닌가. 아, 죄송합니다. In-game에서 쓱 볼게요. Outstanding. 아까 봤던 것처럼 Western Fire에 부가 효과가 추가됐고 트탭에 holding이 추가됐죠. 자, 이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Western Fire가 일단 어떻게 바뀌었는지 먼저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샌드백 해머왕 보로딘. 자, Western Fire를 촥! 오! 아, 엄청난 타격 범위를 갖진 않았지만 봐봐, 이게 약간 따당 해서 맞네요. 따당. 오! 약간 그 미스포춘 그 딱 맞추는 그 느낌으로 딱딱, 예, 이 느낌이네요. 한 발에 두 놈 같은 느낌으로. 그리고 트탭 holding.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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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 홀! 들리나요? 슈퍼 홀? 이거 super 홀이 뜨다고? Super 홀하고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자, 그리고 신스킬 한번 알아볼게요. 신스킬 Acceleration Trigger. Acceleration Trigger 한번 볼게요. 자, 건호크 한번 던져봅시다.
아니.
오! 개간지!
아름 아름
왜 이렇게 멋있어? 오. 연기에 몸을 감추면 스타일리시는 안 써지네요. 그러니까 봐봐. 이렇게 쓰다가 따다다다다다다다다 이렇게 스타일리시를 쓰려면 발동하고 바로 해야 돼. 스타일리시가 안 써지네, 중간에. 어, 개멋있다. 약간 기동기가 생긴 느낌도 있어요. 물론 이렇게 하면 데미지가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laughs> 물론 이걸 기동기로 쓰면 안 돼요. 지금 보면 사 콤보밖에 안 되잖아. 이거 프리트 시켜야 돼. 사 히트로 이렇게 때려줘야 제대로 된 데, 딜이 나오는 거라고 생각해요. 아, 더스트 샷 한번 보여달라 그랬지? 더스트 샷 보여드릴게요. 더스트 샷. 오, 이게 이번에 새로 생긴 더스트 샷. 됐고, 자, 바로 삼 차 각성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됐어! 됐어! 존나 멋있어! 존나 멋있잖아! 어, 미친. 봤어? 이 미친, 와, 소리 이제 안 울릴 거예요.
그래.
됐다! 해냈다! 개멋있다! 와, 지렸다. 존나 멋있게 나왔다. 와, 이거랑 그 인력거 끌던 검기랑 같이 비교해보세요. 역시 이 게임 원조 간직캐는 남거너지.
몬테.
와, 와, 존나 멋있잖아. 이게 간직캐지 원조. 얘들아, 옛날에 이거 퍼덕퍼덕하던 이것만 해도 원래 개간지였거든요. 원래 레인저는 근본이 간직캐예요. 야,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게 나왔다. 평타 사용 중에 건가드 따다당 봐봐. 따다당 땅 땅 하고 짤짤이 따다다다다단 땅 하고 팅! 어?
Clapping hands, clapping hands, clapping hands.
야, 이거 뭐야, 뭔 버그야? 어, 뭐야, 깜짝이야. 와, 신기술! 최신기술! 뭐야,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어쨌든, 오, 뭐야? 어디가? 어쨌든 뭐 이런 다양한 버그가 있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건 던파니까. 자, 런처 기본 공격 십일 퍼센트 증가, 레이저 라이플, 와, 레이저가 더 세진다고? Grenade 십일 점 삼, Stinger 육 점 구. 야, 이러면 내딛는 한 걸음은 도대체 왜 있는 거냐. 양자 폭탄 또 증가했어요. Extruder 십오 퍼센트, 세빔 첫 폭격 공격력 팔 점 삼 증가, 다단히트 오 점 팔 증가. 그리고 삼 육 효과가 변경돼요. 어떻게? 보조 레이저 수 증가해서 레이저 조준의 이동 속도가 증가하고, 육 레벨에 레이저 조준 이동속도 증가가 레이저 지속시간 감소가 추가됐네요. Satellite Beam이 지속시간이 점점 길어지는데 그거를 어느 정도 보정해서 폭딜도 강하게 하겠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죠. 그리고 플라즈마 버스터랑 Stinger, 그리고 Seismic Wave, 엠에스씨, 그리고 버스터 빔까지 데미지 증가가 추가됐어요. 그리고 Interlock Satellite가 생겼네요. 진 런처의 기본 공격 및 전직 계열 스킬 증가. 그리고 뭐가 바뀌었죠? Gatling Gun. 어? 인공위성에서 사격을 요청해서 대신 공격한다고? Gatling Gun이 channeling이 아니고 설치기가 된다는 거야? 그리고 슈타이어 대전차포, 직선상 모든 적을 꿰뚫고 가는 관통형 공격으로 변경. <gasps> 오! Interlock Satellite의 기술, Gatling Gun과 슈타 어떻게 바뀌었는지 정말 이거부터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Gatling Gun이 뭐야? 홀리 쉣! 뭐야? 어! 우와, 야! 훨씬 낫지! 아니 여러분들 옛날 개틀이 낫다고 하는 사람들은 뭐야? 이거 써 그럼 혼자. 어, 장난해? 훨씬 낫지. 이거 야, 이, 이 옛날에 그 어둠의 썬더랜드에서나 쓰던 이 따다다다다다다 이거 언제까지 쓰고 있을 거야. 하지만 이것만 딱 하나 배우면 바로 딱! 왜? 어, 그리고 슈타이어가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 옛날 슈타이어라면 여기가 안 맞았어요. 자, 이번 슈타이어는 어떻게 될지 한번 볼게요. 평! 와! 폭발을 하지 않아요! Interlock Satellite! Holy shit! 야, 미쳤다. 따다다다다다다. 두. 따다다다다다. 와, 약간 레이저 같은 느낌이네. 미니 레이저. 엠엘디알에스 구십오.
로켓
우와, 멋있어. 우와.
로켓
야, 깨알같이 여기 구십오 써있어요.
로켓.
와, 크고 아름답다. 그리고 Orbital Disaster 한번 보도록 할게요. Orbital Disaster 발사!
최종 작전을 실행한다. 충전 완료.
핵공격이야고! 야, Ghost report! Nuclear launch detected! 뭐야 이거? Ghost report. Nuclear launch detected. 윙.
최종 작전을 실행한다. 충전 완료.
개간지! 짱간지! 킹간지! 개간지!
Final sequence operate.
와, 개멋있노! 개잘 나왔다. 이게 소환수한테 나왔어야 됐어. 이렇게 인공위성에서 핵폭탄 떨어지면서 맵에 있는 소환수 다 죽어가지고 그 lag 안 걸리는 걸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자, 메카닉! 어, 기본 공격력 깨알같이 증가시켜줬죠. 은탄 평타 쓰세요. 그리고 어, 카운트다운 데미지 증가, 그리고 Trap Runner, Mechadrop, Sparrow Factory, 그리고 Solar Module System, Gae Bolg Punch Counter Attack, 그리고 바이퍼 제로, 그리고 Dimension Runner, A팀까지 어, 정말 많은 또, 또 이렇게 주력기 데미지가 또 상승됐네. 진 메카닉 뭐가 바뀌었을까? 소피아 맞나? 이거? 그 English very well이신 분들 소피아라고 읽는 거 맞나요? 이것이 군대식으로 읽으면 Sierra, Oscar, Papa, 뭐지? Hotel, India, Alpha 아니냐? <laughs> 아, 포병, 포병 나온 친구들은 이거 뭔지 알텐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어쨌든 자, 뭐가 바뀌었을까요? 로봇 전폭. 조준 전폭 시 로봇들이 지정한 위치로 즉시 순간이동하여 폭발합니다. 바이퍼. 가장 마지막에 설치한 바이퍼의 위치에 맞춰 모든 바이퍼의 위치를 동기화시킵니다. 오, 바이퍼랑 로봇 전폭이 개선됐죠. 아, 그냥 전폭 조건부는 없애주지. 어쨌든 버추얼 러쉬, 진 메카닉의 에이치에스 친구들 한 기를 홀로그램 로봇 생성 모드로 전환. 모드 지속시간 동안 로봇 설치 스킬을 사용하면 홀로그램 로봇이 대기 상태로 생성. 지속시간 종료나 스킬 키를 추가 조작하면 로봇이 실물로 변환되며 폭발하고 뒤이어 홀로그램 입자가 추가 폭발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삼각기 지더블유 십육 발트슈타인, 지금 바로 볼게요. 와, 일단 삼각하면 이렇게 뒤에 에이치에스 친구들이 한층 더 최신으로 바뀌어요. 지금 메일 왔다고. 와, 뭐야 이거 Easter egg네? 야, 우편하면 메일 오면 이렇게 바뀌네. 와, 뭐야. 응, 원래 그런 거야? 어, 원래 그렇네. 아, 난 또 씨. 아, Easter egg인 줄 알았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아, 우편함 비워도 있네요. 네, 그냥 있는 걸로. 최신 기술인 줄 알았네. 어. 자, 이렇게 던전 내에서는 이렇게 귀여운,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 옛날 피코데블몬이 생각나는 비주얼이죠. 피코데블몬. 약간 그런 느낌. 피코데블몬 로봇 버전. 소피아를 배움으로써 스킬 개선된 거, 전폭과 바이퍼가 개선됐죠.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바이퍼가 어, 처음 썼던 게 두 번째 걸로 동기화된다 그랬어. 어떻게? 이렇게. 와!
사기다! 사기야! 와, 그냥 이렇게 깔아놓고 몹 이동했다. 그러면 쫙 가서 바이퍼 딱 가면 따따따따따따따. 그 다음에 또 이제 마음에 안 들어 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또 마음에 안 들어 따따따따따따. 와, 이건 거의 스타크래프트 프로토스 스타투에서 그 순간이동 생길 때 느낌이네. 좋네 좋네. 멋있네 멋있네. 그리고 전폭이 바뀌었죠. 전폭이 어떻게 바뀌었어요? 조준 전폭 시 지정한 위치로 모든 로봇들이 날아가는 게 아니고 즉시 순간이동. 야, 이건 뭐 컨셉이 즉시야? 한번 볼게요. 자, 옛날 같았으면 옛날 전폭이 어땠어요? 일단 안 배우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옛날 전폭 같으면 이렇게 해서 뿅 하고 날아간다고요. 그 날아가는 게 귀찮고 날아가는 것도 channeling이야. 근데 이걸 배우면 이제 어떻게 돼? 자, 따따 찻 빵! 와! 개쩔어! 오! 카운터 어택 새끼! 따! 따! 빵! 빵! 그리고 짜! 차! 가자! 빵! 와! 멋있다! 멋있어! 야씨, 이제 신스킬 H 홀로그램 이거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개멋있어. H 딱 깔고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로봇들이 홀로그램이에요. 개쩔지. 여기다가 계속 까! 그 다음에 이 홀로그램을 촥! 발사! 빵! 와! 미쳤어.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이거 깔아놓는 동안은 애들이 홀로그램이라 그게 없어. 지속시간이 없어. 그치? 이게 지속시간이 없어서 이거 그냥 홀로그램 딱 깔아놓고 그 다음에 내가 원할 때 딱 해서 찻! 찻! 빵! 찻! 찻! 빵! 물론 지배고리처럼 스택 제한은 있어요. 어, 최대 소모 스택 제한은 있는데 그래도 이거를 한 번에 날릴 수 있다는 거 진짜 좋아요. 진짜. 이게 미친 건 뭐냐면 메카드롭이 미쳤어요. 메카드롭 저장 딱! 와, 이건 진짜 미친 거지. 이렇게 해서 뚝! 음, 개간지. 그리고 팩토리. 징. 아, 솔라메드 배웠네.
모드 체인.
팩토리. 와! 팩토리까지! 이렇게 해서 탁! 탁! 윙! 발사. 팩토리까지 할 수 있는. 이래도 메카닉을 안 키우신다고요? 그럼 이걸 보고 키우세요. 바로 이거.
발트슈타인.
이건 메카닉이고 거의 트랜스포머 범블비와 건담 그 사이 어딘가.
발트슈타인. 부스터 온.
심지어 바다방 개간지. 와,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어쨌든 이렇게 남 메카닉 삼 차 각성 발슈타인까지 알아봤습니다. 남시파이어. 자, 교차 사격 구 점 사, 클레이모어, 섬광류탄, 관통탄, 폭발탄. 지딜은 또 그렇게 막 엄청나게 올려주진 않았네요. 하지만 이제 뭐 진각성 받고 어 한 걸음 없어지는 만큼 좀 해줬네. 빙결류탄, 버샷, 씨포, 네이팜, 와우, 빰, 로곤 서포트, 블랙로즈, 중력류탄, 피스톤 카빈, 데인저 클로즈, 반응류탄, 슈퍼노바까지 데미지 증가도 마찬가지로 같이 들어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진 스핏파이어 뭘까요? 클레이모어가 전방 일정 범위 가장 강한 적 발밑에 지뢰를 설치해놓고 폭발시킨다고? 오, 이건 한번 알아봐야 되겠어요. 교차 사격, 이터널 버스터 대원 두 명이 등장해서 동시에 사격을 가해서 부가 효과가 발생. 선delay 증가하고 쿨 타임 십 초로 변경. 오? 클레이모어를 가운데서 깔아볼게요. 짠! 응? 자, 자 다시 짠! 오! 가장 강한 적을 따라가네요, 클레이모어가. 아, 이게 추가된 거야. 어, 이거. 보, 아, 인식 범위가 뒤에 있으면 못 보네. 뒤에 있으면. 어, 뒤에 있으면 못 보고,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범위. 알지, 알지. 그 범위. 인식 범위. 얘들아, 인식 범위. 어. 이게 뒤까지 보면은 배관도 아니고, 그지? 어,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딱, 어, 언제 어디서든, 어, 내가 이렇게 전방을 보고 있다면, 이렇게 내가 가장 강한 적을 향해서 클레이모어를 터뜨릴 수 있다는 거야. 우리 옛날에 군대에서 크레모아 터뜨릴 때 생각해보세요. 그때 뭐 적을 따라가고 뭐 이런 게 있어요? 없죠. 이게 높은 천개의 과학력이에요. 원래 크레모아 터뜨리려면 그냥 칙칙 하는데 안 터져. 왜? 도전선이 연결이 안 돼서. 검전기 넣고 뭐 이거 하고 막 진짜 하면 세월아 네월아인데 던파는 천개 기술력으로 큐 하나 딱 누르면 보스에서 딱 간지 딱. 너무 좋죠. 자, 그리고 교차 사격 쿨 타임이 줄었죠. 자, 교차 사격 한번 써볼게요. 오! 뭐야? 내 뒤에 뭐야? 뭐야 이거? 내 뒤에 뭐야? 내 뒤에 이터널 버스터 대원 두 명이 등장했었어요. 와, 뭐야 이거? 야, 친구들이 생겼어요. 오, 오, 야, 개멋있는데? 오씨. 오. 자, 그리고 신스킬 이터널 버스터. 아까 나왔던 게 이터널 버스터 대원이죠. 자, 과연 이터널 버스터 비밀 부대가 다 나와서 초토화시킬 수 있을지 바로 알아보도록 할게요. 짠!
데드 플레이.
와!
Do it now.
와, 메이플 스토리 엔젤릭 버스터 딱 나와. 와, 마지막에 나오는 거 뭐야? 얘가 약간 포병이네. 투명망토 쓰고 있는 것도 되게 간지난다. 그리고 그 다음 연출, 이제 황야의 폭풍. 여러분들 이게 진짜 재밌습니다. 옛날 닐 스나이핑 기억하시나요? 그게 돌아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짠! 띠릿 띠리리릿 빵! 닐 스나이핑. 여러분들 우리가 모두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그 친구가 돌아왔습니다. 삼 차 각성으로 더 멋있어지게. 전 이게 솔직히 레이븐 컷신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스피셔스. 띠리릭 띵! 쭈 빵! 진 닐 스나이핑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이 화면 밖에서 이렇게 띠 해서 띠리리리릭 띵! 뻥! 간지 개쩔죠. 캐릭이야. 어, 야옹야옹 천원 고맙습니다.
여법사 행복회로 다 불탄노. 경총 남거너 진각성.
조용히 하세요. 열받으니까.